돈 주고 산 멋진 그림, 밤만 되면 벽에 숨어버리나요? 복잡한 배선 공사 때문에 인테리어 포기했어요? Nope. 이제부터 일 초 만에 갤러리를 오픈합시다. 인테리어의 마지막 퍼즐 조각은 조명입니다. 벽에 못 박거나 전기선 숨기는 복잡한 공사 없이 당신의 소중한 그림과 벽화를 부드럽고 조용하게 빛내줄 무선 엘이디 액센트 조명을 소개합니다. 배선 걱정 ZERO 마그네틱 설치. 이 조명은 배터리로 작동합니다. 전선이 전혀 필요 없어요. 뒷면에 강력한 마그네틱이 있어 원하는 위치에 빠르게 착 붙였다 떼기만 하면 끝. 전세집도 안심하고 설치하세요. 리모컨 타이머 스마트 조절. 침대에 누워서 리모컨으로 조용하게 조명을 켜고 끄세요. 삼십 분, 육십 분 후 자동으로 꺼지는 타이머 기능이 있어 밤에 켜놓고 잠들어도 걱정 없습니다. 완벽하게 게으를 권리. 예술 작품을 위한 디스플레이 액센트. 빛을 받은 작품은 완전히 달라 보입니다. 액자, 다트보드, 피규어 장식장 등 원하는 곳 어디든 집중 조명을 쏴서 공간의 품격을 부드럽게 끌어올려줍니다. 세 개 세트 구성이라 효율적이죠. 하지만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어요. 이 제품은 배터리로 작동하기 때문에 일정 주기로 건전지를 교체해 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콘센트를 찾아 헤매거나 전기 공사를 할 필요가 없다는 장점에 비하면 이 정도 수고는 인테리어의 자유를 위한 작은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벽에 걸린 작품의 가치를 높이고 싶은 분들, 배선 공사 없이 간접 조명을 설치하고 싶은 분들, 복도나 계단에 은은한 무드 등이 필요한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당신의 공간을 갤러리처럼 만들어줄 마법의 빛, 이 무선 조명 세 개 세트로 오늘 밤 당신의 집을 재발견하세요. 지금 특별 할인 이벤트 중이라 가성비가 최고입니다. 품절되기 전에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꼭 확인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당신의 인테리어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 꿀팁으로 돌아올게요.